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에 급상승적인 상승력을 연출하고 있는 질리카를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질리카 코인은 이십사 년 이월 칠일을 기점으로 저가 대비해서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력을 연출했습니다. 오늘 질리카 코인을 가져온 이유는 상승이 연출되는 구간에서 계단식 상승을 연출했고, 즉 단봉으로 큰 상승을 연출하는 게 아닌 기간적 상승 패턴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기간적 상승을 이어가면서 상단 부분에서 거래량이 발생되면서 추가적인 상승 구간을 연출하고 있고, 현재 구간까지 끌어올리는 구간에서는 세력들의 큰 개입 없이 상승을 시켰고, 상단 부근부터 본격적으로 세력들의 자금이 유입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현재 구간에서 질리카 코인을 매수를 진행하게 되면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기대 수익 구간은 어느 정도가 되는지, 질리카 코인을 지금 현재 매수를 진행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질리카 코인을 분석하기 앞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코인 알리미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설정하신 상태로 영상을 이어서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질리카 코인의 흐름을 보면은 현재 구간 이전의 전고점이었던 사십팔 원 구간이 질리카 코인의 매우 중요한 맥점 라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해당 사십팔 원을 기점으로 해서 질리카 코인의 하락에 대한 정계 구간 사십팔 원을 기점으로 해서 상승에 대한 기점으로 활용되고 있죠. 이십일 년도에 급진적인 상승을 연출하고 나서 조정을 연출할 때 지속적으로 하단을 잡아줬던 구간이 바로 사십팔 원 구간이었습니다. 해당 구간을 이탈하면서 급락 시세가 발생됐고 해당 레벨대를 재차 돌파하기 위한 시도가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아, 즉 현재 구간 질리카 코인이 재차 사십팔 원 부근까지 도달하면서 이전에 매물을 소화하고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하기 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질리카 코인에 대한 실시간 분석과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질리카 코인 원활한 수익을 확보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코인 알리미 채널의 구독자 정보 소통방을 개설하게 됐습니다. 코인 알리미 채널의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코인 알리미 유튜브 채널에 있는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영상 하단 댓글창에 있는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하시면 지금 즉시 코인 알리미가 운영 중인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지금과 같은 카카오톡 화면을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해당 카카오톡 화면에서 여러분들은 코인 알리미가 운영 중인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기 위한 핸드폰 번호를 작성하시고 하단에 카카오톡 전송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지금 즉시 코인 알리미가 운영 중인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코인 알리미가 운영 중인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앞으로 질리카에 대한 실시간 분석과 실시간 정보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질리카에 대한 실시간 정보를 바탕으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세력들이 최종적으로 원하는 수익 구간까지 수익을 확보해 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죠. 그럼 지금부터 즉시 질리카에 대한 모든 실시간 분석과 정보 매수, 매도 타점과 세력들이 원하는 최종 목표가 구간까지 수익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즉시 코인 알리미가 운영 중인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시고 앞으로 질리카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던 구독자만을 위한 이더리움 한 개 상당의 코인 증정 이벤트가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구독자분들은 지금 당장 영상 하단에 있는 정보란과 댓글창에 있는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하시고 화면에 보이는 내용처럼 이벤트 혜택을 받아가실 성함, 연락처, 입장이 편한 시간대 세 가지 내용을 입력하시면 일 인 일 회에 한해서만 이더리움 한 개 상당의 투자 지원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에이아이 전략 보증표 신호가 발생하는 전략 신호방에 입장할 수 있는 초대권 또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채널 성장과 여러분들의 성장을 위해 준비한 이벤트이니 많은 참여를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벤트 내용은 전부 설명을 드렸으니 본격적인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질리카 코인 분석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현재 구간에서 사십팔 원 구간이 질리카 코인의 맥점 포인트라고 알려드렸습니다. 해당 구간을 돌파하는 시도가 최근 이 거래일 동안 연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전에 이십삼 년 일월달 구간과 사월달 구간에 바로 사십팔 원 구간 돌파 시도가 나타났습니다. 해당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급진적으로 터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이번 이십사 년 삼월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이전보다 삼분의 일 토막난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줄어들었다는 것은 무슨 뜻을 염두할까요? 바로 일월과 사월달 구간에서 충분히 이전에 매물적 포인트에서 쌓여있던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냈기 때문에 더 적은 거래량을 가지고도 사십팔 원에 대한 돌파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이미 세력들은 이십삼 년부터 현재 구간까지 지속적으로 매집을 진행했습니다. 충분한 물량을 매집을 했고 매집이 진행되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소화하고 털어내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적은 거래량을 가지고도 상승력을 더욱더 높게 만들 수가 있었다는 거죠. 또한 현재 구간에서 질리카 코인의 하락에 대한 즉 삼각 수렴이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그어드린 주황 색깔 레벨대를 기준으로 삼각 수렴을 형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해당 삼각 수렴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본격적으로 강한 슈팅 구간을 연출하게 됐죠. 즉 질리카 코인이 이십이 년 오월달부터 형성해왔던 삼각 수렴의 마지막 수렴 구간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상승을 연출하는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현재 구간부터 본격적인 상승 레벨을 이어가게 된다고 하면 질리카 코인의 두 번째 고가 레벨대는 팔십일 원, 두 번째는 백사십오 원, 그리고 세 번째는 이백칠십사 원까지 형성할 것으로 보여지고, 일 차 수익 목표는 칠십오 퍼센트, 이 차는 이백이십 퍼센트, 삼 차에서는 사백구십 퍼센트 육박하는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구간이 열려 있습니다. 현재 구간 질리카 코인은 현재 비트코인이 조정을 맞이하고 횡보 구간을 보여주면서 급진적인 변동성을 나타내는 구간에서 별다른 특이점 없이 우상향 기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 특성상 상승하는 코인은 더욱더 중력의 가속도를 받으면서 더욱더 가속에 대한 상승을 연출할 수밖에 없죠. 해당 구간에서 질리카 코인 매수하기가 매우 유리한 구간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한테 질리카 코인을 분석을 도와드렸지만 당장 몇 원에 매수하라 말씀은 드리지 않았습니다. 왜냐 현재 구간에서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하고 나서 상승이 나타나거나 하락이 나타나면 여러분들은 대응을 진행하기가 매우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노이즈적인 부분을 해결해드리고 앞으로 질리카 코인에 대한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원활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바로 코인 알리미 채널의 구독자 정보 소통방을 개설하게 됐죠. 앞으로 여러분들 질리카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와 분석은 구독자 정보방을 통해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들과 질리카 코인의 분석을 진행하면서 오늘의 분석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